안녕하세요, 골드입니다. 오늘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사용한 적은 없다는 바로 네이버페이에 관한 영상입니다. 특히 온라인 결제 많이 하시는 분들 이 영상에 주목해 주시고요. 네이버페이 포인트 아주 알차게 사용하는 꿀팁과 포인트 팍팍 쌓이는 네이버페이 전용 카드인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쇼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는 편인데 특히 네이버페이를 이용하여서 네이버 쇼핑을 애용하는 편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네이버페이를 사용하면 기본 일 퍼센트 적립이 가능하고요. 또 네이버페이는 기본 가맹점이 삼십만 개예요. 그래서 제가 체감할 때 제가 자주 사용하는 온라인 쇼핑몰은 대부분 이 네이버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가맹점이 삼십만 개인데 온라인 쇼핑만 이용할 수 있는 것이냐? 아닙니다. 배달의 민족, 요기요, 그리고 네이버 시리즈의 브이오디나 영화, 또 아시아나 항공이나 제주항공, 진에어, 그리고 온라인 서점 등에서도 네이버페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점은 네이버 쇼핑에서 내가 쇼핑할 거를 검색을 하면은 거기서 쇼핑몰별로 최저가를 십 원 단위로 비교해줘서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get할 수 있는 겁니다. 네이버페이를 통해 물건을 구매하신 후 구매 확정을 하시면 이 리뷰를 작성하실 수 있는데요. 리뷰는 삼십 일 이내에 작성할 시 텍스트 리뷰는 오십 원, 사진이나 동영상 리뷰는 백오십 원에 네이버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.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가야겠죠? 포인트 플러스라고 표기된 상품을 월 삼십만 원 이상 여섯 건 결제하시면 추가 일 퍼센트 적립이 가능합니다. 난 온라인 쇼핑으로 삼십만 원 이상 결제하신다 하시는 분들이 이 카드 혜택을 제외하고도 네이버페이 기본 일 퍼센트 적립과 추가 일 퍼센트 적립으로 최대 이 퍼센트 적립이 가능한 거죠. 여기에 카드 혜택까지 추가하면 적립률이 어마무시해지겠죠. 그렇다면 여기서, 어, 포인트 팍팍 쌓이는 네이버페이 전용 카드인 신용카드, 체크카드 추천드려야겠죠? 포인트는 모두 네이버 포인트로 적립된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세요. 첫 번째는 삼성카드 네이버페이 taptap입니다. 탭 시리즈답게 혜택 선택형 카드인데요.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일상 패키지, 온라인 패키지에서 선택을 하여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. 일상 패키지는 네이버페이 온라인 결제 시 십 퍼센트 적립, 또 커피 전문점과 배달앱에서 오 퍼센트를 각각 오천 포인트씩 월 최대 일만 포인트 적립이 가능합니다. 온라인 패키지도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하시면 간편결제 시 십 퍼센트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요. 최대 일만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. 또 네이버페이를 통해 간편결제 시 건별로 칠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월 일 회에 한해서 삼천 포인트가 또 추가로 적립이 됩니다. 이 이외에도 국내 모든 가맹점에서 기본 영 점 오 퍼센트 네이버 포인트 적립도 가능합니다.
저는 이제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이 교통비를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 이 카드는 전원 실적에 포함되지도 또 포인트 적립되지도 않기 때문에, 어, 교통카드로는 좀 적합하지 않아 보이네요. 하지만 적립률이 십 퍼센트로 되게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간편결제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카드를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네이버페이 플래티넘 롯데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네이버에서 네이버 투자 통장 개설한 다음에 카드 신청이 가능한데요. 카드 혜택은 굉장히 심플합니다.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특별 적립으로 네이버 포인트가 삼 퍼센트 최대 이만 포인트 적립이 가능합니다. 일반 가맹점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고요. 어, 적립 한도도 십만 원으로 좀 높은 편에 속한 카드입니다. 또 이름에도 나와 있듯이 플래티넘 등급 서비스가 브랜드사 제공되고 있습니다. 그럼 신용카드 추천드렸으면 체크카드도 추천드려야 되겠죠. 첫 번째 카드는 네이버페이 신한카드 체크카드입니다. 전원 실적 상관없이 모든 결제 금액을 일 퍼센트 포인트 적립을 해주는 카드인데요. 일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적립률을 가지고 있는데 전원 실적이 또 없기 때문에 서브카드로 사용해도 포인트가 쏠쏠이 쌓이고요. 교통카드 금액도 모두 포인트로 적립을 해주기 때문에 서브카드로나 교통카드로도 추천드리는 카드입니다. 두 번째 카드는 케이뱅크 네이버페이 체크카드 투입니다. 줄여서 케네체라고 많이 불리고 있죠. 당월 실적 이십사만 원 이상 사용하시면 모든 가맹점에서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를 적립을 해주는 카드인데요. 어, 월 최대 삼만 포인트까지 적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이 이외에도 팝카드 할인이나 지에스 포인트 할인과 모든 은행과 지에스 이십오 에이티엠에서 수수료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페이 체크카드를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월 사용액이 많지 않거나 서브카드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, 이 네이버페이 신한카드 체크카드를 추천드리고요. 월 사용 금액이 이십사만 원 이상이시다 하시는 분들은 케네체 카드가 일 점 이 퍼센트 적립률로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케네체 카드를 추천드립니다. 핀테크 시대답게 네이버페이 간편결제 외에도 많은 결제 수단이 존재를 하죠. 그러면 네이버페이를 포함한 간편결제 추가 혜택이 가능한 카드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케이비국민카드 톡톡페이카드입니다. 네이버페이, 삼성페이, 카카오페이 등 간편결제 시 전원 실적에 따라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이고요. 우리카드 카드의 정석 쇼핑도 온라인 쇼핑에 한해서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데 카카오페이, 네이버페이, 삼성페이, 페이코 이 간편결제에 한해서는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. 다만 전원 실적에 따라 할인 금액이 달라지며 최대 만 육천 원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.
이 네이버페이는 이벤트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잘만 사용하신다면 이 기본 결제와 카드 혜택 그리고 이벤트 혜택까지 잘 누리실 수 있는 간편 결제입니다. 오늘 제가 카드 총 여섯 종에 대해서 추천드렸는데요. 이 카드 외에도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카드고릴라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. 카드고릴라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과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까지 해주시면 유용한 정보 많이 많이 보내드릴게요. 안녕.